굉장히 conceptual한 콜라보 장인인 거 다들 아시죠? 진짜 너무 귀여워 미치겠죠? 수분 쿨링감 장난 아니다. 저의 인생 쿠션 top5 안에 등극하겠습니다. 다음 콜라보에 되게 부담되실 것 같아. <laughs> 베베 틴트는 여러분 진짜 저의 찐 애정템 중 하나입니다. 도톰 빵실해진 이 입술도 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여러분 저 오늘 좀 상큼하죠? 썸네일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 애정하는 어뮤즈의 또 다른 콜라보 소식과 그리고 이 메이크업 끼려왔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어뮤즈 하면은 굉장히 conceptual한 콜라보 장인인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키티 콜라보부터 어뮤즈와 함께한 사람으로서 이번 콜라보 역시 귀염뽀짝 엄청난 콜라보임을 예고해드릴게요. 혹시 이번 넷플릭스에서 마이멜로디 쿠로미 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니 마이멜로디랑 쿠로미가 넷플릭스까지 진출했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마이멜로디와 쿠로미의 넷플릭스 속 귀여운 모습들을 그대로 담아낸 디저트 컨셉으로 콜라보한 어뮤즈. 그 어뮤즈의 한정 에디션을 오늘 영상에서 꼼꼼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Go! 우선 이번 마이멜로디 쿠로미의 한정 에디션을 쫙 깔아서 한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진짜 너무 귀여워 미치겠죠? 무려 디저트 컨셉이에요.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독특한 컨셉과 비주얼이 일단 시선을 막 사로잡습니다. 아, 뿅이뿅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어마무시한 기획 세트들 보이시죠? 요런 건 또 절대 놓칠 수 없죠, 여러분. 자, 쌩얼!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콜라보 메인 제품인 바로 듀젤리 마스터 쿠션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쿠션 본품, 리필 하나, 랜덤 캐릭터 실, 쿠쿠 스티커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나왔어요. 너무 귀엽죠? 요 듀젤리 마스터 쿠션 케이스랑 퍼프 좀 봐주세요. 이게 조약돌 모양의 너무 앙증맞은 사이즈예요. 앙증맞아서 파우치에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요. 저는 그리고 저번부터 어뮤즈 콜라보 쿠션이다 하면 사실 케이스보다 이 쿠션 퍼프가 더 기대돼요. 케이스 뚜껑을 딱 열었을 때 이제 어떤 귀여움이 숨겨져 있을까 기대하면서 열게 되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너무나 귀여운 하트 쿠로미 퍼프잖아요. 뭐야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죠? 진짜 귀여워. 이렇게 딱 케이스를 열었을 때 두근두근 하는 거지. 어떤 퍼프가 숨겨져 있을까? 열면은 짜잔! 이렇게 하트라고요. 하트. 으악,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럼 이제 발라보면서 제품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컬러는 0.55 페어 컬러, 1호 클린 컬러, 1.5호 내추럴 컬러, 2호 healthy 컬러 이렇게 있어요. 제가 사용할 컬러는 05 페어 컬러고요. 저의 피부톤보다 사실 1.5톤 정도 사실 밝은 컬러긴 해요. 근데 저는 여름에도 좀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거를 훨씬 선호해서 조금 몸이랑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건 감안을 하고 목이랑 이따 좀 맞춰줄게요. 발라볼게요. 이렇게 찍어봤고요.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찍으면 하트 모양 딱 나올래나? 한번 찍어볼까요?
띠용. 하트 모양 나온다. <laughs> 귀여워. 한번 두들기면서, 아 근데 와, 수분 쿨링감 장난 아니다 여러분. 미쳤다. 바르는 순간 얼굴 온도 확 내려가는데요? 그리고 진짜 얇게 발려요 여러분. 미쳤다. 그리고 이 하트 퍼프가 생각보다 사용하기 편한데요? 이런 구석구석에 양쪽에 이렇게 하트 모양이 꼼꼼하게 딱 얼굴 그 윤곽에 맞춰서 발려지는 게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편하네. 어우 시원해. 이게 바르면서부터 진짜 풍부한 수분감이랑 보습감이 느껴지거든요? 이게 시원한 청량감이 확 느껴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고 예쁜 물막광을 완성시켜요. 지금 대충 그냥 두들두들 하고 있는데 아, 미쳤다. 피부 표현 왜 이렇게 예뻐? 수분 가득 촉촉한, 그러니까 속부터 촉촉한 지금 물막광이 딱 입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오일광이 아니라 엄청 촉촉한 수분 물막광이에요. 반만 이렇게 한 다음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일단 반만 발라봤고요. 일단 목톤은 맞춰줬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안 바른 쪽, 바른 쪽. 이 물막광 너무 예쁘죠? 반대쪽도 그럼 마찬가지로 완성시켜줄게요. 아, 또 다시 바르면서도 신기한 게 진짜 수분이 팡팡 터지는 듯 시원한 쿨링감이 계속 느껴지거든요. 조금 커버를 올리고 싶다 하는 부분에 제형을 여러 번 더 얇게 첩첩 두드리면 또 예쁘게 쌓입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내 본연의 피부처럼 맑은 물막광이 완성돼요. 그리고 황사, 미세먼지 방지까지 완벽하고요. 진짜 건조함이나 들뜸 없이 맑은 피부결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보시면은 커버도 촘촘하게 내추럴 커버로 텁텁함이 전혀 없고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밀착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쌓이면 쌓이는 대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또 막 두껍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얇게 정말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그리고 묻어남도 별로 없어. 이거 봐, 닦여 나가지도 않았잖아요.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저 진짜 피부 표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맑고 깨끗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피부 진짜 엄청 좋아 보이죠? 투명광, 맑은 수분광. 이게 텁텁한 게 아니라 진짜 내 피부 속이 들여다 비치는 그런 느낌으로 엄청 맑은 광이잖아요. 아 진짜 예쁘다. 듀젤리 훌륭해 훌륭해. 아 근데 여러분 또 어뮤즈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쿠션이 있잖아요. 바로 짜잔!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 도자기처럼 매끈한 피부 만들어주는 세미 매트 쿠션 아시죠 여러분? 요 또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은 이렇게 마이 멜로디로 패키지가 입혀졌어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렇게 생겼다고요. 귀여워.
저는 오늘 이 듀젤리 사용했지만 평소에 스킨 퍼펙터 쿠션을 나는 자주 사용했다, 아니면 밀착력 좋은 세미매트 쿠션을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렇게 마이멜로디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으니까요. 이 쿠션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피부 메이크업은 완료를 했고요. 진짜 너무 예쁘다. 다시 봐도 예쁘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아이섀도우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에 또 콜라보 패키지가 있거든요. 이제 요거 보여드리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눈썹이나 쉐딩 같은 거는 제가 빠르게 하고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올게요. 짠! 이렇게 빠르게 이제 아이브로우랑 쉐딩하고 왔고요. 조금 사람다워졌다. <laughs> 아까 전에는 뭔가 하얀 약간 달걀 같았는데 좀 자연스러워졌죠, 여러분? 이제 아이섀도우 작업 들어가 볼 건데요. 역시나 쿠로미 콜라보 제품입니다. 짜잔! 꽃 모양 팔레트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꽃 모양의 5구 팔레트예요. 꽃잎 하나하나에 이렇게 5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소프트한 핑크 컬러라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딱 적합한 컬러 구성이에요. 컬러 구성이 굉장히 은은한 로즈빛이어서 호불호 안 타는 딱 그런 데일리한 컬러 구성템입니다. 아주 깨알같이 여기 꽃 가운데에 거울도 달려있다고요, 여러분. 귀엽죠? 베이스 컬러, 이 컬러 사용해줄 거예요. 눈두덩에 넓게 발라주기. 아니 진짜 듀젤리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얇게 발리는 거를 이 쌍꺼풀 라인을 보고선 또 알 수 있거든요. 쌍꺼풀 끼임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crease 현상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그 정도로 얇게 올라간다는 거거든. 아, 듀젤리 쿠션 저의 인생 쿠션 top 5 안에 등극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어뮤즈랑 지금 함께 하고 있는 영상이긴 하지만 이거는 조금 사심을 담아서 아 이건 진짜 정말 괜찮다, 이거는 인생 top 5, top 3 안에 들만한 그런 아이템이다라고 소신발언할 수 있을 정도예요. 너무 좋아. 일단 같은 컬러로 이 눈두덩 아래까지 블렌딩 해주고 있어요. 애교살 밑에까지 넓게 해갖고 깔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 항상 궁금한 게 어뮤즈 진짜 매번 이렇게 콜라보 엄청 진짜 다양하게 하잖아요. 근데 다음 콜라보에 되게 부담되실 것 같아. <laughs> 또 어떻게 또 콜라보 아이템을 굉장히 핫한 그런 핫한 친구들만 또 이렇게 데리고 오셔. 키티, 그것도 태닝키티랑 했잖아요. 이번에는 마멜이랑 쿠로미까지. 진짜 콜라보 장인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멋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매번 아이디어를 내야 되잖아. 새로운 제품 플러스 조금 다양함을 생각하면서 매번 그렇게 계속 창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난 그게 진짜 리스펙. 그다음 저는 이걸로 포인트 컬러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은은한 로즈빛으로 한번 물들어 보자고요. 오늘 나는 인간 쿠로미가 될 것이야. <laughs> 그래서 약간 지금 의상도 좀 이렇게 쿠로미스럽게 일부러 이렇게 맞춰 입은 거거든요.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살짝의 cat's eye로 그려서 조금 앙큼한 느낌을 만들어줄 거예요.
반대쪽도 핑크 포인트 컬러 낭낭하게 해주고 그리고 언더도 삼각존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삼각존 부분 하면서 앞으로 살짝 끌고 와주기. 이렇게 반대쪽도 삼각존 메꿔주면서 앞쪽으로 끌고 와주기. 좋았어. 그다음에 이제 이 컬러로 음영 줄 거예요. 음영. 진짜 엄청 부드러운 멀멀한 느낌의 로즈빛 아이 메이크업이 될 것 같거든요. 아, 예쁘다. 이게 과하지 않은 색조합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 촉촉촉촉. 제가 여러분 이번 여름에는 휴가를 딱히 못 갑니다. 진짜 너무 바빠요. 진짜 바쁜 게 너무나도 감사하면서도 아 진짜 놀 수 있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빠요. 근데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구성이도 없는데 나 혼자 뭐해. 바쁘기라도 해야지. 일이라도 해야지. 머리도 해줬고 예쁘네. 언더도 해줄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울먹스 느낌 추가. 반대쪽도 울먹스 느낌 추가. 어우, 앙큼 새침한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애교살 힘 줘야지. 여기에 유일한 글리터 제품이 있습니다. 요 쉬머 제품, 요거를 사용해서 애교살 살짝쿵 밝혀볼게요. 오, 생각보다 빡 잘 올라오는데 발색이? 좋아 좋아. 비교. 이렇게 섀도우 작업 완료해줬고요. 전 또 빠르게 이제 cat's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이너랑 그리고 마스카라까지 후딱 빨리 해보고 오겠습니다요. 짠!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완성해봤고요. 굉장히 앙큼한 cat's eye 눈매가 완성이 됐죠? 오늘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제 다음 순서로는 이제 블러셔 해줄 거예요. 블러셔. 블러셔도 이번에 콜라보 제품이 나왔다고요, 여러분. 짜잔! 귀여워! 귀여워! 짜잔! 이렇게 파우더 립 앤 치크도 쿠로미랑 마멜의 옷을 입고 이렇게 콜라보 제품으로 탄생을 했어요. 귀엽죠? 요 두 컬러 중에 지금 어느 컬러로 사용해줄까 지금 좀 고민이 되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에는 쿠로미가 저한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마메리는 좀 더 살구 쪽에 살짝 가까워요. 그래서 오늘 약간 컨셉도 쿠로미니까 이 쿠로미 컬러를 발라줍시다. 이 파우더 lip and cheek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질감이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뽀송뽀송하게 발리는, 진짜 조금 몇 번만 이렇게 터치해도 발색이 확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제형입니다. 브러쉬 사용해갖고 몇 번만 이렇게 묻혀도 충분히 묻어나거든요. 양 조절 살짝 해주고 올려줘볼게요.
예쁘다. 그쵸? 세상에. 그 진짜 발색 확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아, 컬러 예뻐. 예뻐. 눈 밑에 코도 살짝, 너무 많이 말고 살짝 물들여주고 턱 아래도. 지금 약간 잔여량으로 색감을 좀 이어주고 있어요. 제가 또 항상 사용하는 또 팁이 있다면은 이렇게 입술 산 있죠? 여기 위에도 이어주거든요, 컬러를. 이렇게 하면은 인중도 더 축소돼 보이고 중안부가 더 짧아 보입니다. 립 라이너 하기 전에 이렇게 블러셔 할 때 입술 산 작업도 같이 해주는 거예요. 짠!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봤고요. 예쁘죠, 여러분? 이제 립 들어가면 되는데 립 하기 전에 하이라이터 작업부터 먼저 해줄게요. 아까 제가 사용했던 이 쿠로미 팔레트 있죠? 여기서 애교살에 사용했던 이 쉬머 펄 요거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랑 코에다가 살짝 하이라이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까 생각보다 발색이 매우 잘 올라와갖고 하이라이터로 써도 충분할 것 같아. 하이라이터, 눈 앞머리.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아, 예쁘다, 여러분. 예쁘다, 예쁘다. 완전 다르죠? 예뻐요. 그 다음 코에도 진주 한번 싹 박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예쁘다. 그리고 콧등도 한번 싹. 어때요? 아, 좋았어. Good! 짠! 요렇게 블러셔까지 그리고 하이라이터까지 완성해줬고요. 드디어 오늘 제가 가장 가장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약간 유종의 미죠? 활용점정 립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짜자잔! 이번에 쿠로미 마멜 콜라보 라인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바로 베베 틴트, 파우더 벨벳 틴트, 그리고 스파클 소다 립밤입니다. 진짜 귀엽죠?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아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 베베 틴트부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스파클 소다 립밤까지 제가 탈탈 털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베베 틴트는 여러분 제가 예전 영상부터 진짜 정말 많이 언급을 하고 정말 많이 노출을 했던 제품이거든요. 진짜 저의 찐 애정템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멜이랑 쿠로미 콜라보 옷으로 쫙 빼입고 이렇게 new new 컬러로 또 탄생을 했어요. 베베 틴트와 미니 립 브러쉬, 랜덤 캐릭터 실로 이렇게 세트 구성이에요. 마멜이는 11 바닐라 살구 컬러고요. 쿠로미는 12 얼그레이 벚꽃 컬러예요. 이 두 컬러 진짜 너무 예뻐요. 마멜이는 생각보다 살짝 채도가 느껴지는 웜 핑크 컬러예요. 이거 바르면 얼굴에 형광등 켜듯이 탁 한 톤 화사해지는 느낌 뭔지 아시죠? 청량감 느껴지는 웜 핑크 컬러입니다. 쿠로미는 제가 딱 찾던 컬러예요. 톤 다운된 멀멀한 쿨 로즈빛. 분위기 있게 차분한 느낌 표현해줄 때 제가 매번 찾는 컬러고요.
쿨 모브 컬러예요. 너무 고급스럽죠? 저는 요 두 개 중에서 요거 쿠로미 얼그레이 벚꽃 컬러로 입술 물들여 보도록 할게요. 저 지금 따로 립 라인 작업 안 했거든요. 립 펜슬 작업 안 했어요. 아까 전에 블러셔로 입술 산 위에 살짝 위까지 이제 연장되게끔 작업한 거 이외에는 지금 입술 작업 따로 한 거 없고요. 듀젤리 쿠션에 퍼프에 남아있는 잔여량으로 지금 톤 다운을 정말 살짝만 시켜놓은 상태고 요 위에다가 쿠로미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베베 틴트는 틴트, plumping, lip care까지 가능한 수분 립 오일 틴트인 거 다들 아시죠? 도톰하고 매끈한 아기 입술을 완성시켜서 베베 틴트라고 이름이 붙은 거잖아요. 컬러 진짜 너무 고급스럽죠? 무려 24시간 동안 컬러, 광 지속 임상 테스트도 완료한 틴트라 오랜 시간 예쁜 컬러를 그대로 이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기 입술처럼 도톰 빵실해진 이 입술도 좀 봐주세요. 그리고 기존 베베 틴트 베스트 컬러인 8호 포도베베랑 같이 사용해주면 완전 꿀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8호 포도베베 컬러를 입술 안쪽에 살짝 얹어줘봤어요. 글로우 립은 보통 예쁘게 오버립 표현이 어려울 수 있는데 저 오늘 립 펜슬 안 썼다고 했잖아요. 베베 틴트 하나만으로 오버립을 연출해줬거든요. 되게 자연스럽죠? 이번에 베베 틴트 기획 세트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별 모양 젤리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립 라이너 없이도 이 브러쉬로도 간단하게 오버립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지막 이 소다 립밤. 요거 안 발라볼 수가 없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니 이런 케이스는 또 어디서 찾으신 거야? 너무 귀여워. 요 스파클 소다 립밤을 입술 산 쪽에 조금 더 얹어줘서 좀 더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을 만들어주려고요. 발색 보여드릴까요? 정말 그냥 촉촉한 립밤입니다. 짜잔, 촉촉하죠? 요거를 입술 산 위에랑 아랫입술에 조금 더 물들어줘서 촉촉한 입술을 완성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예쁘다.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입술 미쳤다. 미쳤다 진짜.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은 끝이고요. 스타일링까지 쫙 다시 완성해갖고 다시 카메라 앞으로 올게요.
짠! 메이크업 완성! <laughs> 처음 시도해보는 헤어스타일인데 약간 쿠로미처럼 연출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좀 앙큼한 쿠로미 같나요? <laughs> 마이멜로디 쿠로미와 어뮤즈의 콜라보 소식, 또 프로모션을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겠죠? 귀여운 마이멜로디 쿠로미 콜라보 제품들은 바로 내일 8월 29일 공식몰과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되고요. 8월 29일, 8월 30일 온 오프라인 오특 행사가 있어요. 8월 29일에는 베베 틴트가 30% 할인돼서 14,400원, 8월 30일에는 세라믹 쿠션이 30% 할인돼서 26,600원이라고 하니까 품절 전에 얼른 풍성한 런칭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 안녕!